자,
오, 타이로 묶었어. 잘 만들었네. 머리 좋네.
잡아.
오, 이렇게 슉, 슉. 다 잡아올 거야? 저수지에 있는 우렁이 다 잡을 거야?
거기 거머리 있어서 피 빨아먹어. 엄마, 엄마를 피를 거머리 빨아먹어.
네. 아버지께서 또 어렸을 때 추억이 생각나나 봐요. 그래서 우렁이 잡으러 가고 싶다 그래서 아버지 모시고 우렁이를 잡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아이.
나 차 정리 좀 할게요.
응.
여기, 여기. 할아버지 이것 봐봐요. 할아버지 이것 봐봐요. 할아버지? 응? 여러분 다 했습니다.
잘했다. 가자.
여러분, 여러분 다 했습니다.
아빠 봐.
아빠, 다 했습니다. 봐봐, 세 가지.
아, 히리바 뭐 잡으러 왔어요?
우렁.
우렁이 잡으러 왔어요?
네.
네. 어우, 뜰채도 좋은 거 가져왔네.
여기 어제도 왔어요, 어제.
어제도 왔어요? 어제 많이, 많이 잡았죠?
네, 낚시가 있고요.
네. 네.
우, 우렁도 잡았어요.
<laughs> 아이고, 다리가 아파가지고 잡겠어. 저, 쏭이가 어제 저 끝에까지 갔어요. 저 위로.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우렁이 좀 잡으러 왔습니다.
아, 뭐 날 거요?
붕어가 잡겠지 뭐.
뭐 낚시하지 뭐.
붕어 있어요, 여기에?
예, 가끔씩 올라와요.
물이 어제보다 좀 많아진 것 같네.
옛날에 이게 출발하다 내가 남은 거 딱 부어를 줘가 다 이거 대조 줘 던져놨는데.
어! 아빠 한 마리 찾았어요!
네.
이거 장어, 이거 장어 낚시 보면 안 돼.
여기.
장어 우리 저기 동네에서 사십만 마리를 갖다 놓는데.
사십만 마리, 무슨 사만 마리, 사만 마리 하고. 이제 한 오 년 됐나?
한 마리 잡았어요. 한, 한 마리 잡았어요, 한 마리.
아이, 작지 뭐.
한 마리 잡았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여기 낚시하니까 조용히 하자.
어이구, 저쪽에도 조사님이 아주 자리를 잘 잡으셨네.
솔방울이야.
솔방울, <laughs> 솔방울을 잡고 그러셔. 저 위쪽으로 크더라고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물이 많이 들어왔다, 어제보다.
할아버지 여기요.
어, 또 잡아.
울어.
잡아가지고 넣어줘. 아침에 많았대. 다 기, 물로 기 내려갔대. 아침 일찍 하고, 어, 굵은 것만 쪼았네, 아버지는. 밤에 다시 오던가 해요. 아니면 아침에 오던가.
밤에 안 나와, 밤에 안 나와.
밤에 나온대. 밤에 나오고, 아침 일찍, 아침까지 있다가, 밤에 나와서 아침에 있다가, 해가 뜨면서 이제 기 들어갔대요. 아이고, 고생을 했네.
밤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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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이나?
후레쉬가 다행인데, 뭐.
실전을 일찍 와야 되는데.
식전에 일찍 와.
요전에 너 저녁 때 왔던 게 아니나?
우린 오후에 왔어. 오후에 저, 저녁 될 때쯤 왔죠.
이 떡 나오는 때가 있다고, 그거 아래.
우리 저녁 때 왔지.
나오는 때가 있단 말이야.
오후 이제 해질 무렵부터 저녁 한 다섯 시 그때쯤부터 이제 슬슬 나와서 밤까지 계속 있다가 쨍쨍해지니까 다시 기 들어갔지. 몇십 년 만에 잡아봤어요.
뭐?
몇십 년 만에 잡아봤어. 야, 그러니까.
난 그 굵은 것만 좋지.
예방 이거 돌, 돌로 많대.
어, 많이, 많이 나와더래, 많이.
내려갈 때 한번 볼까, 보, 봅시다, 내려가면.
아, 병만이 많이 엄청나게 나왔다 하더라고.
응, 내려갈 때 한번 봐요. 가면서.
내려갈 때 보고 저녁 때 그거 봐봐요.
예, 예.
그거 많이 나오더래.
많대, 거기. 오케이, 들어갔어요.
띠띠띠띠.
엄마 또 물에 들어간다.
응? 어, 있나, 있나?
거머리한테 물리려고. 물이 너무 많이 찼어.
맞아, 물이 너무 찼어.
가자.
가득 찼어. 어, 물고기다, 물고기다!
남편은 집에 가자 그러고, 아내는 계속 잡는다 그러고, 네.
여기 물고기요.
바뀌었어요, 저희는. 네. 보통 남자들이 이런 거 하자 그러고, 여자는 싫다고 집에 가자 그러고 그러는데, 저도 물론 좋아하지만 제 아내는 저보다 두 배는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난 많이 해도 이거?
네. 아침부터 그냥 가보자고 가보자고 쫄라서, 네, 올라왔어요.
어, 우리 그때, 그런데 우리 거다!
오, 맞다. 그래, 이거 가져가자. 좋다.
에이, 놓쳤다. 놓쳤어, 놓쳤어. 아이씨.
자, 아들도 뭐 엄마 닮아가지고 엄청 좋아합니다.
에이, 또, 쳤다.
<laughs> 우리 아들도 엄마랑 피가 똑같아. 그래서 엄청 좋아해.
여기요. 여기요.
오. 오!
우와. 우와. 어! <laughs> 떨어뜨렸다. <laughs> 조심해야지.
어.
괜찮아. 작아서 살려줘야 돼. 아, 살려줘야 돼. 살려줘, 그래. 엄마가. 예! 잘했어, 잘했어. 와.
오, 한 번 잡았다.
와, 엄청 크다, 엄청 커.
호호호.
저니. 자, 삶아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예! <laughs> 저수지에 약간 물이 좀 고여있는 물들이다 보니까 냄새가 조금 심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끓인 다음에 알맹이를 까서 또 잘 빨아줘야 된다고 하네요, 아버님이. 냄새 괜찮아?
음.
라오스도 이래? 음, 냄새 그거 넣으니까 좀 덜 나는구나.